예, 제가 시가 흐르는 서울에 매달 두 편의 시를 한 4년 넘게 올렸습니다. 이런 월간문학상은 대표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작가님들이 선정하기 때문에 굉장히 타기도 어렵고 또한 귀한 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평소에 했습니다. 그래서 상 탈 생각은 하지 않고 그냥 꾸준하게 이렇게 올렸는데 2025년 2월에 마지막 종착역을 향하여 시가 38인의 작가님들이 선정을 해서 월간문학상을 탔다는 그런 소식을 접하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대표님과 또한 회장님께 감사 말씀드리고 또한 무엇보다도 저의 시를 선정한 38인의 작가님들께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종착역을 향하여. 김일우. 계절은 쉼없이 달려가고 몸과 마음도 덩달아 따라가네. 초조한 내 마음 달랠 길 없어 허공을 바라보며 공허한 마음 순리에 맡기고 마지막 종착역 길목에도 맑은 햇살과 청명한 날씨가 삶을 지탱해주고 의욕을 불어넣어주는 한 줌 희망의 새싹이 돋아나길.
네, 마지막 종착역을 감상하고 잘 들었습니다.